임쌤의 디자인강의노트 쓰리디 Max Basics. 이번 시간에는 쓰리디 Max에서 사용할 수 있는 Modeling 방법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생각을 해본 적 있나요? 과연 쓰리디를 만드는 방법은 몇 가지나 될까요? 쓰리디 object를 만드는 방법은 크게 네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Mesh Modeling, Poly Modeling, Patch Modeling, 그리고 NURBS Modeling입니다. 쓰리디 그래픽 프로그램 중에서 네 가지 Modeling을 다 지원하는 프로그램이 있고 혹은 특정한 Modeling만을 지원하는 프로그램도 있습니다. 쓰리디 Max는 이 네 가지 방법을 모두 지원합니다. 본인은 Mesh Modeling과 Poly Modeling이 유사하다고 보기 때문에 하나로 합쳐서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크게 Modeling 방법은 Polygon Modeling, Patch Modeling, NURBS Modeling으로 구분하여 세 가지로 나눕니다. 이제부터 각 Modeling을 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Polygon Modeling입니다. 쓰리디 Max에서는 Editable Mesh와 Editable Poly로 제작하는 Modeling 방법을 말합니다. Polygon Modeling은 쉽게 생각하면 찰흙을 가지고 형상을 제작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예전에는 Mesh로 Modeling을 해왔지만 쓰리디 Max 사 점 영 이후부터 Editable Poly가 생겼고 칠 점 영 이후부터는 널리 사용되면서부터 현재 쓰리디 Max Modeling 방법 중에서 가장 대표적인 Modeling 방법이 되겠습니다. Mesh와 Poly는 기본 단위가 삼각형이냐 사각형이냐로 구분할 수 있습니다. Poly는 기본 단위가 사각형이라고 하지만 실제 삼각형 두 개가 붙어있는 형태입니다. 그럼 어떤 차이가 나느냐? 기본 단위가 삼각형으로 되어 있으면 방향성이 세 가지가 생기지만 기본 단위가 사각형으로 되어 있으면 X축과 Y축만 생각하면 되기 때문에 Modeling이 Mesh보다는 Poly가 훨씬 더 쉽습니다. 그래서 Editable Poly가 효율적이고 직관적이기 때문에 대부분 Editable Poly로 Modeling을 합니다. 다음은 Patch Modeling입니다. Patch는 천 조각을 이용해서 형상을 제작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우리가 봉제 인형을 만들 때 천을 자르거나 실로 꼬매면서 인형을 제작할 겁니다. 마찬가지로 patch도 천을 이용해서 만드는 방법과 동일합니다. 예전에는 많이 쓰였지만 Editable Poly가 발전하면서부터 이제는 더 이상 patch로 Modeling을 하지는 않습니다. 왜냐면 patch Modeling은 부드러운 곡면을 제작하기는 쉽지만 각 정점에는 곡면을 제어하는 handler가 생기고 이 handler로 인해서 인접한 면의 곡률에 영향을 많이 미칩니다. 그래서 vertex가 많아지면 그만큼 고민해야 할 것이 많아지고 힘들어집니다. 그래서 이제는 이 Modeling 방법으로 사용하는 경우는 드뭅니다.
마지막으로 NURBS Modeling입니다. NURBS Modeling은 점, 선, 면, 입체 순으로 제작이 됩니다. 철사로 형태를 만들고 종이를 발라서 만드는 닥종이 인형과 유사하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선이 정확하게 만들어져야 면이 만들어지고 만들어진 면들이 최종적으로 입체물을 제작합니다. 그래서 선이 중요하기 때문에 주로 선이 정확한 제품 디자인에서 많이 사용됩니다. 쓰리디 맥스에서 NURBS Modeling이 있지만 사용하지 않습니다. 그 이유는 NURBS로 Modeling을 하면은 예전에 오류가 자주 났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Mesh Modeling을 많이 하였는데 Poly가 나오면서부터 더 이상 Mesh, Patch, NURBS로 Modeling하지 않고 오직 Editable Poly로 Modeling을 하게 되었습니다. 만약에 제품 디자인을 하는 학생이라고 하면은 NURBS로 Modeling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쓰리디 프로그램 중에서 NURBS만을 가지고 Modeling을 하는 Alias나 Rhino를 가지고 제품 디자인을 많이 합니다. 그럼 쓰리디 맥스는 제품 디자인은 안 쓰이는 걸까요? 예전에는 사용됐지만 지금은 제품 디자인에서는 사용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Editable Poly는 찰흙을 가지고 만드는 방법이기 때문에 정확한 치수로 제작하기 어렵습니다. 하지만 다른 프로그램에서 만들어진 Modeling 파일을 불러와서 재질과 색을 주고 빛을 줘서 최종적으로 제품 이미지를 만드는 데 사용하고 애니메이션 기능이기 때문에 제품을 이용한 다양한 동영상을 제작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3D 그래픽 현장에서는 Editable Poly를 이용한 Polygon Modeling이 가장 많이 사용됩니다. Polygon Modeling으로 제작이 되고 나면은 NURMS라는 방법을 이용해서 최종적으로 작업이 끝납니다. NURMS는 면을 분할하여 면의 수를 크게 증가시켜서 딱딱하게 각진 object를 부드럽게 만들어줍니다. 그래서 곡면 표현이 잘 되는 Patch와 NURBS Modeling과 동일하게 부드러운 곡면을 제작할 수 있습니다. 나중에 Mesh Smooth와 Turbo Smooth를 배울 때 NURMS Modeling에 대해서 심도 있게 다시 배우도록 하겠습니다. 끝으로 정리하자면은 쓰리디에스 Max는 Editable Poly라는 명령으로 Polygon Modeling을 하고 부드러운 곡면을 표현하기 위해서 NURMS라는 방법을 통해 면의 수를 크게 증가시켜서 부드럽게 한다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